낙엽이란 시를 낭송하기 전에 이 시를 쓰게 된 배경을 설명해 드리면, 수년 전에 우리 부부가 일본 오키나와를 늦은 가을에 여행하면서 그곳의 깊은 산야를 지나가는데 하염없이 떨어지는 낙엽을 보면서 시상이 떠올랐습니다. 희로애락의 인생이 결국은 저 낙엽처럼 떨어져 사라진다 해도 비록 믿음이 연약하지만 하늘의 밀알이 되어 아름다운 한 송이 꽃으로 피어나듯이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소망을 굳게 잡고 낙엽을 의인화해서 쓴 시입니다. 그럼 제가 낭송하겠습니다. 낙엽, 복음시인 김연진. 내 청춘의 푸른 날은 계절 따라 가버리고 소진되는 내 운명을 바라보며 애통의 피를 토하고 내 온몸을 적서 붉게 물든 나를 보고 사람들은 아름답다 찬미하며 노래 부르네. 된서리 내릴 적에 소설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낙엽되어 사라지니 아름답다 불리던 그곳은 온데 간데 없어라. 내 비록 낙엽되어 한 줌 흙에 보태져도 낭만치 않겠노라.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이께서 내 후손을 소생시키시니 내 청춘의 푸르름을 다시 보리라. 그 새날이 이어지는 한, 아, 나는 기꺼이 흙이 되어 한줌 속에 밀알이 되리라. 감사합니다. 다음은 꽃이 피면 이런 시를 쓰게 된 배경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, 어둠의 세상에서 헤매던 내 영이 빛으로 인도하시는 주를 믿고 의지하면서 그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던 때마다 일마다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습니다. 그 말씀 가운데 아가서 2장 10절에서 14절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령의 감동으로 쓴 시입니다. 이 시가 부활하는 모습을 아름답게 표현하는 꽃으로 표현한 시입니다. 꽃이 피면이라는 시인데 이 시는 우리 백선희 집사가 낭송을 하겠습니다.
꽃이 피면. 복음시인 김연진. 낭송 백선희.
꽃이 피면 새들이 노래하고 비둘기 소리가 들려올제 하늘의 평화가 온 땅을 덮으리라. 꽃이 피면 땅에 매어 엎드린 나를 님이 손을 내밀며 나의 사랑, 나의 어여쁜 자야, 일어나 함께 가자 하시리라. 꽃이 피면 향기를 토하고 님이 오실 때는 포도가 익어가고 내 사랑도 무르익어 님과 함께 가리라. 꽃이 피면 님 계신 집에서 영광의 종소리가 들리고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치는 님의 사랑이 머무는 곳에서 영원히 님과 함께 살리라. 감사합니다.